문이 열립니다.
뚜비야, 형아 친구. 오, 좋아하는데?
뚜비 너 좋아하지?
오. 아니, 두 번 만났는데 이렇게 좋아한다고?
뚜비, 뚜비 나 엉덩이 나한테 온다니까? 이거 봐. <laughs> 진짜 얘는 사람한테, 사람 되게 좋아한다. 근데 얘 털이 전부 다 뽀송뽀송해졌다?
사람, 사람.
씻긴 지 별로 안 됐나 보다, 너.
미용한 지 얼마나 됐어?
뚜비야, 그거 갖고 와. 갖고 와. 얘 주냐? 얘 안 주지.
얘 안 줘. <laughs>
뚜비, 갖고 와. 아, 아, 아. 좀 더 큰, 큰 거 같다, 얘가.
너가 만났을 때보다 컸지, 확- 확실히.
근데 얘가 털이 더 뽀송해졌어. 앉아! 하나! 얘가 더 밝아졌다. 뚜비 일로 와. 뚜비 앉아. 뚜비 손! 뚜비 손! 손 주세요.
간식 없으면 안 한다니까?
어, 똑똑한 놈이네, 얘가.
너 살짝 뒤로 물러봐. 그럼 따라온다?
어?
아니네.
여기 앉아볼까? 얘도 오긴 와. <laughs> 좀만 더? 오. 근데 아주 그냥 맞춤형 딱 앉아있는데, 얘는? 맞춤형.
근데 아마 나 나가면은 불안해할 것 같아.
한번 나가볼래?
<laughs>
<laughs> 여기야. 왜? 이걸 어떻게 꺼내 먹는 거지? 아, 여기 이렇게? 따라라. 나 여기 가볼게. 뚜비 앉아. 뚜비 손. 뚜비 앉아. 돌아. 뚜비 엎드려. 돌아. 뚜비 빵이야.
뭐지?
어, 뚜비 앉아. 손. 손. 그렇지.
손! 손! 엎드려! 맞아. 여기 있다. 하이파이브! 하이파이브! 뚜비! 하이파이브! 뚜비 하이파이브! 하이파이브!
짜잔.
어? 어디? 어디? 땡, 없지롱. 어디? 없지롱. 있어.
뚜비. <laughs> 뚜비 뭐 했어?
뚜비. 일로 와.
뚜비 잘 있었어? 우유.
아, 침실 있었냐?
응.
오케이. Good, good. 주인 알아?
알지. 그래, 잘 있었어?
응. 가만히 안 짖고 잘 있던데?
아니, 나를 안 찾았어?
그냥 좀 시큰둥했어.
시큰둥했다고?
코 하더라. 네.
간식 있으면 잘해. 야, 이제 너, 너 이제 별로래.
그러니까 이제 다 했다, 배터리. 야, 가라. 야, 가. 일로 와.
너 이제 가라.
나 이제 가라, 이거.